이번엔 볼리치 불리치 살츠 속쓰림 퀵에이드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속이 더부룩할 때 바로 이게 답이에요. 독일에서 온 천연 제산제 불리치 살츠. 리뷰 보니까 외국 약국 느낌 난다며 극찬이더라고요. 정말 속쓰림에 효과 본 분들이 많아요. 게다가 알약이 아니라 용해정이라 물에 쏙 녹여 먹는 타입. 커피나 야식 즐긴 날 위장이 깜짝 놀랐다면? 한 알 톡. 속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 아시죠? 무려 두 통에 180정씩 총 360정이니 넉넉하게 써요. 1정당 99원. 가격도 착해요. 무료 배송이라 부담도 없고요. 가정에 하나, 사무실에 하나, 딱이에요. 지금 속이 불편하다면? 지금이 기회일지도 몰라요. 관심 있으셨다면 지금 한번 구경해보세요.